본문은 새 언약에 대한 말씀입니다. 우리가 방금 읽은 예레미야 31장은 신구약 성경을 통틀어서 가장 중요한 말씀으로 일컬어지는데, 그 이유가 바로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 등장하는 새 언약이라고 하는 그 단어가 아니라 바로 새 언약을 맺겠다고 하신 하나님의 약속 때문입니다. 이스라엘의 바벨론에서의 귀환은 단순히 그들의 고향 예루살렘으로의 귀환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이스라엘의 회복이 가지는 상징적인 의미는 하나님과의 관계의 회복이요, 그리고 언약의 회복입니다. 즉, 거룩하고 의로운 백성으로서의 이스라엘이 회복되는 것, 그것이 핵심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우리가 함께 읽은 23절 말씀에 하반절에 포로에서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고백할 것이라고 합니다. 곧 의로운 처소요 거룩한 산이요 여호와께서 내게 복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 것이며. 이 말씀이 의미하는 것은 바벨론에서 포로되었던 이스라엘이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온다라는 것은 그들이 다시 이스라엘 땅에 새로운 왕국을 건설한다라고 하는 말의 의미가 아니라, 그것은 진정 그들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거룩하고 의로운 그들의 정체성을 회복하여 오직 하나님을 섬기며, 그리고 그들을 떠났던 하나님께서 이제 그들과 함께 하시며 그들의 심령과 그들의 삶을 회복시키신다는 바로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회복은 하나님의 심판이 완전했던 것처럼 하나님의 회복 역시 완전한 것입니다. 즉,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상징적으로 예루살렘의 가나안 땅에 살고 있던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곳에서 뽑아내어서 모든 나라로 흩어지게 하고 그리고 그 땅을 황무케 하셨던 것처럼 하나님의 회복은 각 나라에 흩어져 있던 이스라엘, 그것은 단순히 혈통적인 이스라엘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각 나라에 흩어져 있던 자들을 예루살렘으로, 즉 하나님의 나라로 부르시고 불러 모시고 그리고 그들로 하나님께서 이뤄가시는 하나님의 나라를 이뤄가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29절 그리고 30절, 조상들의 죄 때문에 후손들이 고통당하는 일이 없게 하시겠다라고 약속하십니다. 이 말씀은 우리가 표면적으로는 이해가 됩니다. 그 죄를 조상으로부터 마치 연좌제처럼 조상의 죄를 자손이 책임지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각자가 자기의 죄를 책임진다라는 말은 이해가 돼요. 그런데 이 말씀이 왜 여기에 있을까요? 왜 포로에서 귀환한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하여 이야기하시는 말씀 속에 이 이야기가 있을까요? 즉 이 말씀은 단순히 심판의 연좌제를 의미한다기보다는 바벨론에 끌려갔다가 다시 귀환한 그들에 대한 오해를 제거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즉 당시 바벨론에 끌려간 자들은 하나님께 버림을 받아 약속의 땅에서 추방되었던 자들이라 그리 여겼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다시 예루살렘의 성전, 곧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은 불법이다 그리 여겼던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이스라엘의 조상들의 죄로 말미암아 바벨론에 포로되었던, 즉 고통당하였던 자들로 더 이상 이제 바벨론에서 귀환한 자들에게 그 책임을 묻지 않겠다라는 것입니다. 즉 그들은 하나님께 버림받은 자들이 아니요, 도리어 하나님께서 구원하시어 하나님의 백성 삼은 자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을 버림받은 자들로, 하나님으로부터 추방된 자들로 여기지 말라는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회복시키시는 그 이유는 옛 언약으로의 복귀가 아니라 하나님은 새 언약을 맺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새 언약은 옛 언약의 목적과 동일한 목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옛 언약의 목적이 무엇입니까? 옛 언약의 목적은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이 그들의 하나님이 되시겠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 이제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자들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으시고 하나님께서 그들의 하나님, 즉 그들의 신이 되어서 그들을 책임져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시겠다는 것이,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통치가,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새 언약은 옛 언약과는 질적으로 완전히 다른 것입니다. 옛 언약에 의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혈통적인 아브라함의 후손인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법을, 율법을 지켜야만, 그래야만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그들이 자격을 갖추는 것이요, 그리고 그 하나님의 백성에 대하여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새 언약의 방식은 율법을 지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각자의 마음속에 하나님의 법을 주어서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게 하고, 그리고 그들이 범한 모든 죄가 완전히 용서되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에 되게, 되게 중요한 지점이 있습니다. 우리의 죄가 완전히 용서된다라고 하는 것은 죄와 심판의 악순환의 고리가 끊어지고 이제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그들의 하나님이 되는 새 언약을 맺겠다고 하시는 것입니다. 즉 더 이상 이제 하나님께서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들의 책임을 묻지 않겠다라는 것이, 그들의 죄에 대하여 묻고 그것을 심판하여 그들을 멸하지 않겠다라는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이 새 언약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하나님의 법, 율법을 지킴으로 언약의 효력이 발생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그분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이제 그 언약에 요구되어지는 모든 것을 다 실행하신 것입니다. 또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이제 우리의 모든 죄가 다 사하여진 것입니다. 그래서 그 죄에 대한 책임을 이제 더 이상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하나님의 백성으로 불러 모은 자들에게 묻지 않겠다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이제 모든 사람들은 바로 그 새 언약의 접촉을 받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성령, 그 성령께서 우리로 하나님의 법, 하나님의 뜻을 알게 하시어 그리고 우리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거 엄청 중요한 부분이고 여러분 이 부분을 분명히 이해하셔야만 우리의 신앙의 올바른 길을 갈 수가 있습니다. 즉 옛 언약, 시내산에서 맺은 옛 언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접촉을 당할 때, 그 구속되어진 옛 언약에 따를 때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법을 지켜야만 했어요.
똑같이 새 언약에서도 우리가 하나님의 법을 지켜야 합니다. 그런데 옛 언약에서는 백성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스스로 그 언약을, 그 법을 지켜야 했다고 한다면, 이제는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성령께서 우리로 그 하나님의 법을 지키게 하시는 것입니다. 이게 다른 거예요. 이건 엄청난 차이가 있는 거예요. 즉 성령께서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영, 하나님의 뜻을 아시는 성령을 우리에게 부어주셨는데, 그 성령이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로 알게 하시어 그것을 지키게 하시는 것입니다. 문제는 뭐냐면 이거죠. 우리 안에 역사하는 그 죄의 역사가 여전히 우리로 성령의 법을 따라 살게 하지 못하고 우리 안에 있는 육신의 법, 세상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라고 하는 이 육신의 법을 따라 살게 함으로 그 성령의 법을 따라 살지 못하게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여전히 내 안에 내 욕심이, 내 욕망이, 내 교만함이 작동함으로써 성령께서 내 안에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말씀, 그 하나님의 법을 따라 살지 못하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것이 마치 진리인 것처럼 그 방법밖에 없다라고 우리에게 생각하게 하는 거예요. 좀 더 쉽게 이야기할까요? 여러분, 여러분의 노후를 책임지는 게 누굽니까? 하나님이시죠. 근데 여러분은 그 하나님께 여러분의 노후를 맡깁니까? 여러분이 연금에 여러분 노후 맡기고 있지 않으세요? 여러분의 통장에 있는 그 적금에, 여러분이 사놓은 땅과 아파트에 여러분의 노후를 맡기고 있지 않습니까? 아니, 내 노후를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신다 하면서, 근데 여러분의 마음은 거기에 있잖아요. 왜 그럴까요? 왜 우리 머리야 생각하는 것과 입술의 고백과 정작 내 손이, 내 마음이 하는 건 다를까요? 여기에 바로 차이가 있는 거예요. 성령께서 나로 하여금 너의 미래를 책임지는 것은 하나님이시라고 말씀하셔요. 그런데 또한 내 안에 있는 육신의 법이 나로 하여금, 야, 너 연금 없으면 너 쫄쫄 굶어, 너 비참한 삶을 사는 거야, 너 그래가지고는 안 돼. 이 마음을 우리에게 주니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이 나의 노후를 책임지는 것이 아니라 연금이, 그래도 연금이라도 있어야 내가 노후가 잘 될 거야. 여러분, 우리 예수님이 말씀하신 부자의 예화를 듣잖아요. 아무리 부자가 창고에 다 쌓아놓고 이제는 평안히 좀 내가 잘 살아봐야겠다라고 마음을 먹지만 하나님께서 나를 데려가시면 그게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이 말씀을 듣고 아멘해요. 근데 정작 삶 속에서는 그것을 의지해요. 오해하지 마세요. 연금이 필요 없다는 이야기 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적금 들지 말라는 이야기가 하는 것이 아니에요. 지혜롭게 하세요. 그런데 그것이 책임진다고 여기지 말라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께서 나의 삶을 책임져 주시기에 나의 앞날이, 나의 내일이, 나의 노후가 든든하다고 생각을 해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통장에 있는 돈이 한 10억 정도 있으니까 저거 내가 조금씩 야금야금 먹으면 나 죽을 때까지는 그래도 남한테 손 벌리지 않고 살 거야 라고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으니, 그러니 하나님께서 일하시지 못하는 것이죠. 자, 새 언약의 접촉을 받는 사람들은 성령께서 우리 안에 하나님의 말씀을 주고 그 말씀을 따라 순종하며 살게 된다는 것입니다. 죄의 문제에 있어서도 마찬가지. 여전히 옛 언약의 접촉을 받는 이들은 죄를 짓고 나면 그것에 내가 하나님의 심판을 받지 않을까, 내 삶에 어려움이 찾아오면 내가 죄를 지어서 이것을 하나님이 나에게 벌 주시는구나 라고 생각하는데, 새 언약에 따르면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죄와 심판의 악순환의 고리를 하나님께서 끊어내셨어요. 더 이상 너희의 연약함과 너희의 약함을 알기에 그 죄로 인하여 너희를 심판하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 모든 죄를 다 십자가에서 짊어지셨어요. 하나님께서 책임을 물어야 한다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게 책임을 물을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이 그 십자가로 다 사셨기에 죄에 대하여 심판하지 않으셔요. 물론 하나님은 죄를 싫어하십니다. 하나님은 죄를 기뻐하지도 않으셔요. 그러나 죄의 책임을 이제 우리에게 묻지는 않으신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계속 죄에 억눌려 있잖아요. 그게 어디서 드러나냐면 내 삶에 어려움이 찾아오면 내가 첫 번째 드는 생각이 내 죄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하나님을 그 정도로 아직 모르셔요?
그래서 오늘 우리 읽었던 말씀의 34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들이 다시는 각기 이웃과 형제들을 가르쳐 이르기를 너는 여호와를 알라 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작은 자로부터 큰 자까지 다 나를 알기 때문이라. 아멘. 이 말씀의 의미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즉 하나님은 그렇게 째째하신 분이 아니셔요. 하나님은 우리의 그 죄를 보고는 너 그래 잘 걸렸다, 너 두고 봐, 세상 사람들처럼 그렇게 그래서 우리를 완전히 그냥 홀라당 다 뺏어가고 힘들게 만드는 그런 분이 아니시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오히려 죄에 대한 미움보다 우리를 향한 사랑이 더 크신 분이셔요. 그러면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고난을 주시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우리에게 환난을 주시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하나님이 누구인지 알기를 원하는 거예요. 제대로 알기를 원하는 거예요. 온전히 알기를 원하는 거예요. 너의 삶, 너의 가정, 너의 자녀, 너의 앞날, 그 모든 것 내가 책임지고 있어. 걱정하지 마. 두려워하지 마. 나만 믿고 나만 의지하고 나만 따라 라고 우리를 가르치고 계신 거예요. 하나님을 알도록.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바로 그 일을 우리의 삶 가운데 행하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읽은 35절 이하의 말씀이 참 어려워요. 왜 그러냐면 이 말씀을 표면적으로 읽으니까. 근데 이 말씀은 좀 3차원적으로 읽을 필요가 있어요. 이 말씀의 핵심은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바로 이 새 언약을 통한 구원을 반드시 이루시겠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아니, 이스라엘을 구원하신다고 하셨다가 또 갑자기 36절 말씀에 보면 이 법도가 내 앞에서 폐할진대 이스라엘 자손도 내 앞에서 끊어져 영원한 나라가 되지 못하리라. 아니, 이스라엘 회복시킨다 하시면서 왜 이스라엘을 영원한 나라가 되지 못한다 말씀하십니까? 여기서 말하는 이스라엘은 혈통적 이스라엘을 말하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새 언약을 통해서 이루시는 이스라엘은 새 언약에 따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이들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으시는 바로 그 하나님 나라, 그 하나님 나라의 백성을 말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 그리고 이스라엘의 불순종함에도 불구하고 언약하신 것을 반드시 이루셨던, 그래서 그들을 70년 만에 예루살렘으로 다시 돌아오게 하시는 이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새 언약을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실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는 반드시 이루어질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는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날까지 반드시 이루실 것입니다. 이 믿음, 이 소망을 가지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새 언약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하나님께 맡기는 만큼, 진정 전적으로 맡기는 만큼 하나님 그 부분을 책임져 주실 것입니다. 제가 주일학교 사역을 하고 총회에서 교육개발원 연구원으로 있으면서 이제 교회에서 교회 교육 세미나를 다니면서 제가 우리 부모님들, 학부모님들에게 간절히 부탁했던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어설프게 제대로 자녀를 양육하지 못할 거거든 차라리 방관하라고 그랬어요. 내버려 두라고 그랬어요. 참 무책임한 말처럼 들리잖아요. 그런데 여기에는 하나님에 대한 분명한 확신이 있기 때문에 이 표현이 가능했어요. 왜요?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니까. 내가 알량한 옆집 엄마에게 들은 말을 가지고 우리 자녀의 교육과 앞날을 이리저리 주장할 바에는 차라리 하나님께 맡기고 기도만 하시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하나님이 그 자녀 부족하고 연약한 내가 양육하는 것보다 더 온전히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워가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이야기를 여러분의 노후에 한번 대입해 보세요. 내 부족한 능력을 가지고 내가 그냥 세상적인 방법으로 내 노후를 이렇게 저렇게 고민하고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주식도 해보고 땅도 사보고 아파트도 사보고 그 방법으로 여러분 노후를 책임지려고 하지 마시고 하나님께 맡기세요. 온전히 맡기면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셔요. 우리의 모든 고백이 다 그렇잖아요. 주님이 우리의 일용할 양식도 책임져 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가정도 자녀도 그 모든 것도 책임져 주신다. 우리가 입으로 그렇게 다 고백하잖아요. 그런데 내 두 손과 내 마음은 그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에 있다고 한다면 하나님은 결코 일하실 수 없어요. 여러분의 그 이것저것 덕지덕지 묻어있는 그릇에 하나님의 그 거룩한 생명의 물을 부을 수가 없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비록 내 그릇이 질그릇이라 할지라도 온전히 비워져 있는 그릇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면 주님께서 그 그릇을 생명의 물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채워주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그 믿음을 가지고 이제는 내가 새 언약에 따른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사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나의 하나님이 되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나를 책임지시겠다라는 거예요. 그 믿음으로 또 하나님의 나의 삶 가운데 일하실 소망을 가지고 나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